일단 섬에 와서 멀티하는 법입니다. 일단 섬에딱 와요. 항구에서 널판지 빼고요. 철 얼마나 있냐? 잠깐만. Flagship at your service. 자, 철을 20개만 빼고 이거 말씀 되겠는데. 가자. 그리고 다시 여기 섬으로 가고 게임 세이브. 금면 성실함 어디 있어? 왜안 와? 빨리 오라니까. 어 이거 뭐지? 표류물이다. 아, 지금 뭐, 들고 있어가지고 확보가 안 되네. 빨리 와. 좋은 말할때 빨리 갔다 줘. 자, 지금 도착했죠? 자, 여기서 교육소를, 가, 섬 근처에 가까이 가면 교육소가 만들어져요. 위치할 때다가 딱, 가서 여기 말고 좀 위, 위에다 만들까? 아, 이쯤 음... 좀... 조금 아래 가까이 가서 됐죠. 여기서 교육소 견사를 누르면 교육소가 만들어지면서... 당신이더 느리게 영토 확장하는 것에 거부감을 표합니다. 조용히 하네. 됐죠? 여기서 완료가 됐고 월티를 띄워주면 된다고 말이야. 쭉 올려주시고 여기는 맥주를 만들 수도 있어요. 호비 있기 때문에 농부 주택을 만들어주고 농부 주택을 한 이쯤에다가. 들어주고요. 돈이 없나? 널판 지가 부족해서 아마 바로는 안될 거야. 널 판지 작업 해줘야 돼. 창고 아 it over, n Good. Now scurry back to the sewer. 널판지를 켜야 돼. 왔나? 우리 배 어딨지? 오고 있구나. 아왜안 와? 어이배 아닌데? 아 우리 배 왔다. 열판지 옮겨다 실어주고, 또뭐 있지? 아넓 어, 판지 더. 아니 아니. 한뭉탱이 더가자 어. 71원. 무너졌다. 건물이 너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했대. t 어. 괜찮을 거야. 다 내려주고. 수리 없나일일다 수리에 이렇게 눌러줘야 되나? Your city has grown more beautiful. Spread some A tiny something to keep you going. Workforce shortage. 제대로 관리가 안 되면 폐허가 돼 버리더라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 거고 창고 있고 시장 있고 나무 캐서 이제 널판지 알아서 보고 팔 거고. The fire has been vanquished. 됐고 흐음... 요새 작업복도 시작을 해야되는데? You reached a new milestone. 보니까 다음 인구 레벨 올라갈 때보봐요 원래는 이렇게 나와 있잖아. t h 근데 직공 단계로 넘어갈 때는 사람이 안 나온단 말이죠. 그 직공이 막혔다 그 말이야. Well, you repeat from me. I suppose it be, can be reworded like this. Of you know what's best. You're trying to scare us. You gained an influence bonus. 목재 생산이 딸린다. 집에 빈 자리 있지. 게임 세이.